오늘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해주는 부분이어서 원칙에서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도움을 받아야 할지 보고 있는데 위대해지려면 타협할 수 없는 것과 절충해서는 안 된다. 나는 사람들이 불편해지지 않으려고 타협하는 것을 자주 목격한다. 이것은 거꾸로 가는 것일 뿐만 아니라 역효과를 낳는다. 안락함을 성공보다 앞세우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나는 함께 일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이 위대해지도록 강요한다. 나는 그들도 나에게 똑같이 해주기를 바란다. 너무 좋은 말이야. 처음부터 나는 브리지워터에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했다. 직원들이나 그들의 가족이 아플 때 보살핌을 받을 수 있도록 개인 주치의와도 연결시켜 주었다. 주말에 직원들을 모두 초청해 버몬트에 있는 집에서 함께 머물렀고 직원들이 나를 초대하는 것도 좋아했다. 그들의 결혼과 아이들의 탄생을 축하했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을 함께 슬퍼했다. 하지만 조금 더 분명하게 말하면 이것은 사랑의 축제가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에게 엄격했고 그래서 최대한 훌륭해질 수 있었다. 서로에게 더 애정을 쏟을수록 우리는 서로에게 더 엄격해질 수 있었다. 서로에게 더 엄격해질수록 그만큼 성과가 좋아졌고 우리가 나누는 보상도 더 커졌다. 이런 과정은 자기 강화적이다. 나는 이런 방식으로 조직을 운영하는 것이 최저치를 덜 낮아지게 하고 최고치를 더 높게 만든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몇몇 중요한 측면에서는 나쁜 시기를 좋은 시기보다 더 좋게 만들기도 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경험을 생각해봐라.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동일한 임무를 위해 나만큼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려움을 견뎌내는 것은 보람 있는 일이었다. 나는 당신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한대. 공동의 임무를 추진하는 훌륭한 공동체의 일부가 되는 경험은 돈보다 훨씬 더 큰 보상을 가져다 준다. 수많은 연구에서 개인의 행복과 돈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지극히 낮거나 거의 없지만 개인의 행복과 인간관계의 질 사이에는 상관관계가 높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오, 엄마도 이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 가장 힘들 때 같이 했던 그 기억이 나중에는 약간 고통이라기보다 우리 그때 그랬었지, 그때 힘들었지, 근데 우리 잘해냈지, 고생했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그런 힘든 걸 같이 겪었던 사람들과 좀 끈끈한 게 있잖아. 근데 그런 것들이 아마도 그 원칙을 쓴 이 작가는 엄청 레이 달리오지. 이 작가는 엄청 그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생각을 하고 리더로서 그거를 어떻게 활용할지 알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엄마는 회사에다가 많은 직원들이 직접 지나가면서 자꾸 볼 수 있게 2025년 목표 팜플렛을 한번, 팜플렛이 아니고 뭐지? 포스터를 한번 예쁘게 만들어서 한번 붙여놓아야 봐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는 부분이었어. 그래서 2025년에는 트리니티가 어떤 식의 성과를 얻었으면 좋겠고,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우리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붙여놨으면 좋겠고, 집에다가는 교훈을, 교훈이 아니지, 가훈을 하나 만들어서 좀 여기저기 한번 붙여놔볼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 부분이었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장을 한 번 더 얘기하면, 위대해지려면 타협할 수 없는 것과 절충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엄마도 자유를 주지만 자기가 해야 할 일은 무조건 하게끔, 자유는 주지만 해야 할 일은 하게끔 하는 리더가 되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며 긍정확언을 하겠습니다. 긍정확언 1. 나는 매일 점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 2. 나는 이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체화시켜서 책을 열심히 읽어서 결국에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이 책의 내용을 잘 활용해서 세상에 활용할 수 있다. 3. 그러므로 나는 세상에서 돈이 움직이는 방향, 경제 공부에 대해서 열심히 하기 때문에 결국에 경제적으로 자유를 이룬다. 나는 돈이 저절로 들어온다. 4. 나는 운동과 먹는 것은 별개라고 생각을 하고 나의 에너지를 위해 내 몸에 있는 모든 내 뇌를 깨우기 위해 항상 운동한다. 5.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나한테 좋은 것만 먹는다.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것만 먹고 나를 잘 관찰할 수 있다. 관찰한다. 감사합니다. 6. 나는 긍정확언을 통해 매일매일 열정을 유지한다. 7. 나는 내 몸을 사랑하고 내 몸을 사랑하는 만큼 내 뇌도 사랑하기 때문에 뇌의 알고리즘이 계속 바뀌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 트리니티를 운영할 수 있는 강력한 기업가가 된다. 7. 나는 김재우 영어회화 뽀개기 시작했고 결국에 이루었다. 감사합니다. 9. 나는 트리니티 2025년에 80억을 도달했다. 2025년 트리니티는 매달 device 30개, EP 20개로 80억 도달했다. 감사합니다. 10. 세인메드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했고 세인메드에서 새로운 사업으로 나오는 수입으로 주말에 연말에 회식한다. 감사합니다.